안녕하세요. 저는 멘티 김지연이고요. 카메라가 가진 슬픔의 기억들에 대해 다룬 접속이라는 작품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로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이제 생각을 했죠. 왜냐면 이제 개인 작업도 하면서 그거에 대해 객관적인 피드백도 받을 수 있고 금전적인 지원도 되니까. <laughs> 접속이라는 작품은 카메라가 가진 슬픔에 대한 기억들을 이야기로 다룬 작품이에요. 주인공이 고장난 카메라 머리를 하고 있는데 카메라가 가진 기억들을 이제 들여다보게 되고 그 과정에서 고장의 원인이라던가 주인공의 내적인 문제들을 알아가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세 편의 에피소드 다 사실은 제 이야기거든요. 저의 현실에서 느낀 감정이나 경험들에서 많이 힌트를 얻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인간의 내면 심리라고 하면은 이제 뭔가 꿈이라는 키워드를 좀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꿈에서 보는 이미지들이 굉장히 이상하고 뒤틀리고 비현실적인 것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서 이미지를 가져올 때도 있고, 아니면 꿈에 대해서 다룬 작품들, 데이빗 린치 괴상하고 어떻게 보면 무서운 이미지들을 가지고 있는 회화 작품이라던가 영상 작품이라던가 그런 걸 많이 평소에 참고를 하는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 같은 영상보다는 이제 회화나 일러스트레이션, 만화 작업을 이제 주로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장면을 보여주기 위해 밀도가 굉장히 높고 완성도를 중시하는 작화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artwork로 애니메이션을 만든다고 하면 확실히 무리인 것 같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타협을 보면서 내가 가진 좀 장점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artwork가 없을까 연구를 해봤는데, 그래서 나온 게 깔끔하고 단순한 연필선에 미색의 종이 질감으로 번진 그런 지금의 화풍이 된 거거든요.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하기 적합하면서도 제가 가진 어떤 미묘한 감정이나 회화적인 특성을 좀 담기에 되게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의 artwork가 되었습니다. 감독님께서 어떻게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툴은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도 너무 잘 알려주시지만 감독으로서 가져야 되는 태도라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되게 잘 안내해 주시고 또 제 작품을 굉장히 존중해 주시는 느낌이 들었어요. 멘토링 분위기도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자전적인 얘기를 다루다 보니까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게 뭐지? 무슨 얘기지? 불친절하다고 느낄 수 있다는 걸 제가 혼자 작업할 때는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멘토링 하면서 좀 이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되는 것 같다거나 매치가 잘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피드백을 좀 주셔가지고 나 혼자였으면은 몰랐을 거를 되게 객관적으로 봐주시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안녕하세요. 창의인재 멘토를 맡고 있는 애니메이션 감독 박재옥입니다. 김지연 멘티님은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이미지 세계를 가지고 계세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앞으로 작가로서 또 애니메이션 감독으로서 나아가는데 정말 큰 밑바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은 애니메이션 제작이 조금 낯설고 익숙하지 않지만 창의인재 동반 사업은 좋은 작품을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움직임이라든가 또 애니메이션만의 표현을 제대로 익히고 갈고 닦는다면 정말 좋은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지연 멘티님은 아티스트 짱! 아티스트 <laughs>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